오호, 좋아, 좋아. 아침에 기분 좋은 이렇게 싱싱함, 싱그러움, 꽃이 너무 좋아. 예, 데이지 사랑. 여기는 노란 데이지. 노란 데이지는 아, 굉장히 오래 한, 이 어미는 한 이십 년 키웠는데 앞집에 집수리한다고 게이트에 있는 담장을, 데이지 담장이었는데 길게, 아, 이건 잘라도 금방금방 나오니까 봄, 가을에면은 이렇게 노랗게 펴요. 음, 여름에는 조금 너무 뜨거우니까 조금 피고, 이 씨가, 씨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음, 이렇게 오래 했는데, 아, 그걸 다 없애가지고 담장을 없애가지고 아쉽지만은 이렇게 남겨놓은 거, 이렇게. 이것도 너도 한 십 년만, 이십 년, 십 년만 살자. 음, 좋아요. 이렇게 싱싱함, 싱그러움. 아, 뭐, 뭐 들으면 안 되니까 지금 참고 있는 중. 어, 어, 팔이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들면은 안 돼요. 이렇게 문제가 생겨서. 응. 아이, 그래도 일 보면 안 할 수 없고, 아, 성질이 빨리 해놔야 되는데 너무 이쁘다. 이뻐, 이뻐. 이 하얀 데이지는 음, 좀 오래간만에 샀네. 노랑. 아, 이쁘다. 내가 언젠가 한번 이거 그림 그린다고 뭐 했던 게 있는데, 스케치한 게 있는데 찾아봐야지. <laughs> 어, 네. 흙이 다르니까 아무래도 이게 꽃이 피는 게 힘이 들어가요. 음, 좋아, 좋아. 하얀 레이스 이거 잊어버리지 말고. 음, 좋아. 이뻐요. 아, 삼십사 도 어제, 오늘 삼십, 어, 오늘 또 삼십삼 도라는데 어제 삼십사 도만큼 올라갈 것 같고, 밤에, 밤에도 계속 밤 최저 기온이 십팔 도가 뭐야, 열대야도 아니고. 그러더니 아침에 바람이 불어요. 비 올래나? 음. 어제는 뜨거운 날, 다음 날에는 비가 와요. 왜냐면은 뜨거우면 대지에 이 수분 증발해서 구름층을 만드는 것 같아. 어, 옛날에 애들 어릴 때는 그렇게 얘기해 줬었는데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루 뜨겁고 이틀 뜨거우면 그 다음에 비 와서 딱 식혀주고. 아, 이쁘다. 너는, 넌 너무 이뻐. 이렇게 어제 더워가지고 아우 세상에 완전히 이게 드라이 플라워가 돼버렸어. 아, 그래도 이거를 뭘 이렇게 꼽아놓냐? 안 그치? 그냥 이렇게 아우 드라이 플라워 돼버렸어.
떼줘야지. 음. 그 뒤로 나오는 꽃이 영양, 영양을 다 받지. 이게 뭐야. 아우, 정말 너무 뜨거웠어요. 더운 정도가 아니라 뜨거웠다니까. 뜨겁게 타요, 타. 응? 아침 저녁으로만 물을 줘도 타요, 타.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꺾어주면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면 딱딱 떨어지니까, 응, 이렇게 또. 아이고, 아이고, 에이, 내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갔나 보다. 이거 두 송이가 있는데, 쏘리, 쏘리. 새로운 꽃대 올려줘. 그렇다고 이거 안 할 수 있나? 설마 너까지? 응, 그치? 응, 장미 제라늄. 이렇게 잘라주니까 긴 목대를 잘라줬더니 훨씬 나은 것 같아. 오, 새순 나왔네 벌써 이렇게. 음, 잘라주니 새순이 튀어요. 이렇게. 너도 튀겠지? 이렇게. 아이, 난 화원에 있는 거는 꽃이, 꽃송이가 좀 크던데 넌 너무 작은 것 같아. 종류가 다른 건지. 어? 이거는 곰팽인데? 그치? 곰팽이라니까. 여기까지 계피 물 가져와야 되겠다. 응? 왜? 이 더워 죽겠는데 곰팽이가 왜 움직여? 이렇게 아침에 한 바퀴 돌면서 문제 있는 애들 쓰다듬어 주고. 아유, 덥더니 뜨겁다고 이렇게 세상에 선인장이 뜨겁다고 이래지는 게 어딨냐. 꽃 피고선 지는 거야. 새끼는 어떻게 하라고. 세상에. <coughs> 아유, 감기 기운이 안 떨어져서. <clears throat> 이거. 아이고, 왜 이렇게 많아. 응? 왜 이렇게 많아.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얘, 너 잘 있니? 아, 햇빛 보라고 문이 지워질까봐 거기다 놨는데, 낑겨놨는데 잘 있니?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몬스테라 새순 올라오는 게 좀 특별하게 올라오네. 응? 뭐야, 뭐야, 뭐야? 누가, 누가 뿌리를 올려줬어? 어, 이렇게, 이렇게 시어머니 혓바닥 산세베리아. 이게 얼마나 날카로운지 시어머니 혓바닥이라고 거기다가 붙여놨어요. 와, 이것도 참 많이 컸다. 썩뚝 잘라서 뭐 할 때는 아, 볼품없더니 이렇게 그대로 크니까 아, 너무 잘, 잘 잘랐지. 여기서 아, 좋아 좋아. 아, 해를 본, 많이 보면 핑크색이 진해지고 그늘엔 좀 옅고 하네. 음, 이것도 꽃이 폈어요. 이렇게 드라세나 보라색 꽃이 멍울멍울 활짝 필 때 낮에 햇빛을 쏠 때 이렇게 활짝 피면 이뻐요. 이렇게 아이들 때문에 물놀이 하라고 오다가 올려줬더니 시원한 바람에 흔들흔들 흔들흔들 좋아요. 이렇게 나도 너무 왔다 갔다 막 너플너플해서 옮겨줬어요. 산세베리아. 집 안에서 전자파를 없어줘야 되는데 집 바깥으로 이렇게 전자파 접근 금지. 어, 아니든 밖이든 전자파 접근 금지. 오, 이거 또 이렇게 피서 올라왔어. 와우, 계속 끄덤 끊임없이 올라오네. 음, 이거는 이제 떨어질 때가 됐어요.
음. 새끼가 오, 또 나왔네. 여기 새끼가 나오더니 여기 또 나왔네. 좋아 좋아. 요거 펴졌나 보러 왔더니 이미 펴지고, 음, 저기 또 나오고, 이것도 막 엄청나게 포기가 늘어나는 건데, 음. 와, 이런 게 이렇게 한 바퀴 돌다 보면은 이런 게, 아, 선물이죠. 이거 몇 송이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네. 올해 항상 여덟 개에서 열 개 펴주더니, 어, 하나, 하나 피고, 질만 하면 하나 피고, 좋아, 좋아. 어쩐지 이거는 베고니아가, 어, 꽃잎 떨어진 줄 알았더니 그 속에서 베고니아가, 아, 그 속에서 꽃 핀 거야. 꽃잎 떨어진 줄 알고 집어내려고 했더니 여기가, 어, 호야, 호야 꽃이 만발하게 피는 이, 이 녀석이 오십 송이를 피우는 녀석인데 한꺼번에 막 올라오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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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좋아, 좋아. 이게 어쩐지 너는 검은 별은 이렇게 다, 이렇게 다 햇빛 따라가느라고. 어제 놀았으니까 이따가 오면 뜨거운 물 좀 퉁퉁 갖다가 바켓으로 넣어주고, 놀고 나면은 또 이거를 다 바가지. 그래서 여기 물 안 주는 거예요. 여기 바가지로 한 바가지씩 다 선물할 거야. 이게. <laughs> 그냥 버리면 아까우니까 이렇게 다. 음, 오늘은 그래서 물어서, 물어서 안 들어요. 어, 놀고 나서 아이들 놀고 난 물은 다 여기 애들. 음, 오늘은 건들만 하고. 어, 알아, 엄마하고 나간다고 아침에 물 안 주고 갔네. 에이. <laughs> 어, 오늘이, 어, 아라, 아, 학교, 아라 학교가 아니라 이거 전 호주의 선생님들 스승의 날. 음, 아마 외국에도 그럴 거예요. 전 세계 스승의 날이에요. 스승의 날이라 아라 엄마가 따라가서 케이크 사다가 선물해주고, 어, 간다고 같이 나가니까 바빠가지고 쫓아가느라고, 음, 지 꽃 물도 안 주고 <laughs> 오늘 해피 선생님 데이. 좋아요. 어, 이것도 잘, 잘 견디고 있어요. 음, 이것도 잘 견디고 있어요. 음, 삽목은 해도 꽃은 봐야 되니까 보면서 지는 거 따주고, 이렇게 지는 거 따주고, 그러면은 에너지 뺏어가지 않게. 음, 삽목한다고 해서 꽃대부터 막 잘라버릴 필요는 없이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돈나물 노란 꽃 피기 기다리는데 먹을 줄 몰라서 <laughs> 먹어봤어야지. 여기 음, 덴드롱 가지치, 가지 잘라놨더니 이렇게 새끼가 새로 나오네. 새순이. 음, 푹푹 잘라서 꼽아놨어요. 덴드롱 새순이 나와요. 이렇게 잎을 잘라줘야지 꽃이 핀다고 해보니까 맞는 말이야. 잎을 따줘야지 꽃이 펴요. 음. 묵은 잎보다 새 잎이 나와야지. 꽃을 봐야 해요. 오, 오이 왜 하나만 나왔지? 너무 오, 네, 나왔다. 여기 나온다. 오, 음, 너무 깊이 묻었나 보다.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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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좋아, 좋아. 이렇게 하나만 너무 일찌감치 나왔네. 음, 너무 묻어주는 깊이 차이가 있나 보네. 비슷비슷하게 했구만. 음, 오이, 오이 따먹는 그 싱그러운 맛이 그리워서 매년. 음, 작년에 두 개밖에 못 먹었어요. 너무 뜨거워서. 너무 뜨거워. 어, 콩 싹이 나라고. 어, 나왔다. 싹이. 어, 근데 누가 이거 먹었지? 어느 놈이 이걸 먹었지? 이렇게? 어? 아이고, 할머니 손톱은 아침부터 그냥 이것저것 찌르고 다녀가지고. 아니, 이거를, 어, 이거 뿌린, 이렇게. 어, 나왔다. 하루 만에 이렇게 나오네, 뿌리가. 어, 그러면 음, 뿌리 싹 떴어요. 이따, 이따 애들 오면은 밭 골아놔야 되겠네. 콩심을 밭. 아니, 이거를 누가 이걸 파먹고 갔어. 음, 이따가 옥수수도 심고 안 했더니 잊어버렸더니 말랐어. 산 것만 옥수수도 심고 애들하고. 아이, 페로미아도 꽃이 올라왔어요. 꽃이 이렇게 올라오네. 하나, 둘, 세 개. 음, 너는? 너는 안 올라오는데? 음, 칼라가 이쁘게 이렇게 하고 나중에 돌려줄게. 역시 나오면 제라늄이 이렇게 화사하니 분위기를 밝게 해줘요. 음, 음, 칼라디움은 아, 미안한데 새, 새순이 더 올라오네. 새잎이. 그게 할머니 생활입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즐거운 주말 쉬어야 되니까. <laughs>